반짝반짝 작은 딸, 작은 딸입니다. 오늘 갖고 온 피규어, 너무 예쁜 피규어는 겨울왕국 열기에 나온 주인공 엘사 피규어를 가지고 나왔어요. 이 제품 지금 겨울왕국 붐이 일어서 구하기 어려워졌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구할 때 요게 한두 개 남아있을 때 가지고 온 아주 득템한 제품입니다. 그럼 겨울왕국의 열기 버전 엘사 열어볼까요? 와, 앞뒤 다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안나랑 엘사랑 두 가지 버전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안나는 안 갖고 오고 엘사만 가지고 왔었어요. 근데 너무 아쉬워서 사실 안나도 찐뽕 해놓은 상태랍니다. 그럼 칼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개봉 직전! 어떤 모습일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기대돼요. 박스가 빈 공간이 조금 많더라고요. 어떤 모습의 엘사가 나올지. 짜잔! 와, 옷도 그렇고 엘사 얼굴 너무너무 예뻐요. 와, 빨리 열어보고 싶은데. 이번에는 가위가 필요한 것 같은데 가위 찾아오겠습니다. 짠! 가위 갖고 왔어요. 자, 가위로 이제 열어볼 거예요. 저 엘사의 큰 눈망울과 열기 의상의 아리아리한 저 푸릇푸릇한 색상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큐포스켓 정품이고요. 뒷면에 보면 디즈니 로고까지 확실히 디즈니 정품입니다. 그럼 요번에 의상 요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저는 열기 버전 의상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특히 요 꽃무늬 왠지 봄 분위기 나는 듯한 느낌이라서 너무 예쁘고, 머리 스타일이라든지 여기 머리에 왜 꽃이 이렇게 박혀 있잖아요. 요 부분 그 눈 화장 이런 거 너무 화사하고 예쁜 것 같아요. 머리 핀까지 디테일이 아주 살아있어요. 자, 그럼 돌려서 돌려서 삐걱삐걱 합체를 해봅니다. 자, 돌리고 돌려서 이게 얼굴이랑 몸이 따로따로 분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제 마음대로 포즈를 연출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런 부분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짠! 예뻐요, 엘사. 이렇게 딱 쳐다보는 눈빛이 또링또링한 눈망울이 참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엘사는 이렇게 색상만 다르게 해서 두 가지 버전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가지고 온 색상은 초록 색상이었어요. 헤드 부분을 움직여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포즈를 변경할 수도 있어요. 아우, 옆모습 눈망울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뒤에 있는 망토에 있는 저 드레스 너무 예쁘죠? 반짝반짝거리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저는 이 의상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열기를 안 보신 분들은 아마 이 의상이 조금 낯설 수도 있을 거예요. 신발까지 디테일이 아주 섬세하게 들어간 제품이라 이게 1, 2만 원 하는 제품이 아닌 것 같은 느낌? 눈망울까지 아주 초롱초롱합니다. 머리에 있는 액세서리 하나하나까지 디테일이 참 살아있어요. 머리 이렇게 보다 보니까 머리가 이렇게 하나로 뭉쳐져 있는 게 아니라 요것도 엘사 머리처럼 이렇게 파마한 것처럼 약간의 뭔가를 표현해 줬더라고요. 아주 섬세해요. 이래서 피규어 좋아하시는 분들이 큐포스켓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야, 얼굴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진짜 너무너무 보면 볼수록 빠져들어요. 자, 이번에는 포즈까지 짠!